트위치는 못생겼잖아요.
어?
<laughs>
트위치가 못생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애쉬가 이쁜 게 중요한 거죠.
제발. <laughs> 아니 그 아이디 왜 그러세요? 제발 나.
돈 많이 벌고 싶어서. 저 그리고 코 성형했어요. 네, 그때보다 졸라 잘생겨져가지고 다시 보면은 반할지도 몰라요. <laughs> 뭐 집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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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고 싶은 거 주세요. 맛있어 보이는 거.
세나.
<laughs> 아니 무슨 덱 할 건데? 무슨 덱 할?
몰라요?
아, 뭐라도 하세요.
이거 스카너? 렉사인가? 조개 나왔어요.
조개?
이렇게 사면은 포식자인데 이렇게 내는 게 좋아요?
포식자는 맞는데 오익을 올리세요. 렉사이 내리고 렉사이 내리고 오익 올리세요. 렉사이. <laughs> 아니 그니까 왜냐면 여기서 돈이 안 나오면은 밑에 3명 중에 한 명만 골라서 사야 되잖아.
왜요? 어차피 크립인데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럴 때 렉사이를 팔아야 한다?
그래서 아, 네 맞아요.
아, 돈이 안 나왔어요.
그럼 밑에서 뭐 빨리 사세요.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약간 포식자 쪽으로 하고 싶어요? 일단 그러면 밑에 거 사죠. 소금 사고 직스?
돈이다.
나. 오 뭐야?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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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어떻게?
이자! 직스랑 자이라 팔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이렇게 돈을 많이 주기도 하는구나. 가야겠죠, 이 정도면?
그냥 약간 포식자 빌드업을 하다가 정찰대를 가는 방법도 있거든요.
오케이.
일단 그 밑에 있는 애들도 약간 사놓는 게 초반에는 이성 다 올리는 게 훨씬 세거든요. 시너지보다. 이러면 4포식자 갑시다. 그냥 포식자 하나 더 올리는 게 그나마 제일 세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 포식자 있다.
그러네.
얘 진짜 잘 떴다. 나 졌어 이제. 저기서 템 뭐 먹을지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포식자를 끝까지 쓰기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포식자 빌드업을 하면서 약간 정찰대 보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곡궁이나 BF나 장갑? 곡궁, BF, 장갑? 곡궁?
BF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템이 소화가 안 되잖아요. 지금 당장 아무것도 못 만들고 있으니까 쇠사슬 두 개 합쳐가지고 전벌조끼를 하나 만듭시다.
네.
네.
그럼 이걸 스카너한테, 렉사이한테 그대로.
렉사한테 그냥, 네, 그냥 렉사이 주죠.
오케이. 이성 만들어버리고, 이거 사이온 팔고,
렉사이 주고, 붙이고, 네. 네, 사이온 팔고. 녹턴? 잠깐 사서 강철 받읍시다. 녹턴.
스카너하고 바꿔주는 게 좋겠네.
아, 네.
녹턴 이성?
이성은 굳이 안 찍어도 돼요, 녹턴은.
그쵸. 그냥 강철 시너지 때문에 쓰는 거잖아요. 아, 이겼다. 2연승.
네.
개잘핵.
<laughs> 기다림 맞나?
<laughs> 아이번이랑 코그모 나왔는데 코그모 이성 띄우고 쓸까요? 워익도 이성인데.
둘 다 붙여야죠.
둘 다 붙이고 아이번 일단 사놓고. 근데 얘는 왜 사놓는 거예요, 근데?
필요 없어요, 사실. 개새끼야! 좋아요, 좋아요. 템 좋다. 아, 브라운 사자, 브라운 사자, 브라운 사자.
<clears throat> 베인 팔고.
베인팔, 베인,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됐으면 스카너 내리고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
나요? 그래서 오, 잘하네, 잘하네. 오케이.
배치는 워익이 여기로 가고 브라움이 이렇게. 어때요?
네? 그걸 그렇게 배치한다고요?
예, 잘 보세요.
왜요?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암살자가 아니면은 어차피 렉사이하고 워윅은 근접 캐릭이기 때문에 브라움하고 같이 튀어나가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코그모를 알아서 이렇게 양 사이드로 지켜주는 이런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얘 아니 그러면은 브라움이 여기 밑에서 저기까지 걸어가는 시간 동안 그 delay는 어쩌실 건데요?
일성이니까 천천히 붙는 게 좋겠죠.
아닙니다. 브라움은 항상 고기방패용이기 때문에 킨드레드 사야 돼요. 킨드레드. 키 하나 팔고.
아, 늦었어요. 뭐예요?
근데 쟤 무조건 아 reroll은 지금 할 필요가 없죠.
지금 돈도 많은 reroll 할까요? 렙업 할까요?
어쨌든 정찰 때는 8레벨에 돈을 진짜 많이 떼놓고 그거를 돌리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브라움 앞으로 빼세요. 그냥 무조건 맨 위로 올려야 돼요. 브라움 먼저 타겟팅 되게.
그럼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
이즈리얼 사고, 스카너 사고, 스카너 아직 이성도 안 됐어요.
성? 이즈는 왜 사요?
이즈리얼은 정찰대니까요. 포식자의 워윅이 빙하잖아요. 그래서 이즈리얼이랑 빙하가 딱 맞고 약간 스카너는 애쉬랑 수정이 맞아요. 그래서 포식자를 하다가 정찰대로 넘어가기가 좋아서. 그리고 템 써야 되는데 애쉬 쓸까요? 트위치 쓸까요?
둘 다 쓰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누가 좋아요? 아, 트위치 캐리로 갑시다.
애쉬요. 저는 애쉬 좋아해요.
아, 예뻐서요?
저 애쉬 좋아해요.
여자라서 좋아하는 거.
트위치도 암컷일 수 있잖아요.
트위치는 못생겼잖아요.
어?
<laughs>
트위치가 못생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애쉬가 이쁜 게 중요한 거죠. 여기에서 뭐 사야 돼요?
아, 일단 장갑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요리.
렉사이? 요릭 보고.
요리.
아, 제가 가져갔다. 그럼 렉사이 사는 게 낫겠나?
뺏겼다. 아니요, 조개?
사라는 대로 사겠습니다.
조개 먹어야죠.
이유가 뭐예요? 조개를 사야 되는 이유가?
제일 비싸서요.
아, 이 유닛이 제일 비싼 거라서.
<laughs>
바로스 사야 되나?
네, 바로 사야죠.
뭐야?
그리고 그냥 용발을 만듭시다. 그 다음에 저걸 렉사해주세요.
용발 어떻게 만드는데요?
조개 두 개 합치면 용의 발 두 개. 저기 네, 걔한테 놓고, 사이온 팔고, 렉사이. 그러니까 렙업을 50원까지 눌러놓고.
아, 이게 챌린저가 알려주는 덱이라 그런지 막강하구만.
<laughs> 아, 이게 아무리 봐도 애들이 약한, 우리가 센 거야.
질 것 같지가 않아. 엄청 센데요? 바로스 하나 더 샀고.
버틸만 렙업 누르면은 7렙 돼요. 아무거나 올리세요. 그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가둬놓는 배치를 했을 때 만약에 말파이트 같은 애들이 와서 궁을 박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예쁘게 다 같이 뜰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모아놓는 배치는 되게 안 좋아요.
아, 나 졌다.
언제 전.
얘가 센 것 같은데? 얘가 하는 덱 알려주세요.
얘 맹독이 들어가서 네? <laughs> 아니, 문도 사세요.
네? 왜요?
저희가 할 덱이 지금 맹독 정찰대거든요. 그래서 맹독 수정 정찰대 이렇게 받을 건데
어떻게 그렇게 막 가버리는 거지? 갑자기 조합이? reroll 한번 해야 되나?
일단 아니, reroll 안 해요. 정찰대일 때는 핵심이 샤코, 오코 유닛이라서 샤코, 오코는 8레벨 찍어야 그나마 확률이 좀 높아지거든요.
샤코는 정글러죠. 이거 아이템이
네? 실큰지 그거랑 저 허리띠 그거 워익 주고 그다음 코그모한테 연운이랑 곡궁.
코그마한테 줘요, 이걸?
무인수도 만듭시다. 네, 그거 넣어요.
남은 돈은 렙업?
네.
오, 좋아 좋아. 깔끔해.
최종 조합을 알려드리면 사정찰대에다가 이파수끈, 삼맹독, 이수정 이렇게 돼요. 후반에 갔을 때 비싼 애들로 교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렙업 지금 하고 8렙 찍을 수 있거든요.
렙업을
네, 바루스 올리고 일단 reroll 이제 조금씩 해야 돼요. 말파 짚고 이즈리얼, 바루스 이렇게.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여기까지 합시다.
타릭이다.
아, 저 못 먹겠죠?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내 거야! 깨비.
야! 까비.
말파이트를 집을까? 말파이트 짚고 이성강 노리는 거 어때요?
나쁘지 않아요. 그거 먹죠?
아, 쟤가 먹네.
아, 그러면 허리띠나 조개 둘 중에 아무거나 솔직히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내가 봤을 때 쟤는 저 필요했던 게 아니라 나를 견제하려고 집은 것 같아.
말파이트다. 아, 맞아요.
내가 먹으러 가니까.
맞아. 이제, 네, 말파 이성이네요. 말파 사죠? 이제 이러면, 킨드 대신 말파 올리죠?
얘 무조건 올려야 되는데.
킨드 대신. 어차피 3정찰대라서 저거 아트록스 팔고 reroll 조금씩 계속 돌려야 돼요. 문도 사고. 네. 맹독이랑 정찰대 집으면서 조금씩 돌리면 돼요. 문도, 킨드.
킨드도 이성인데? 아, 이즈랑 바꿔야 되는데.
네.
아, 까비.
문도도 사세요. 오케이. 돈 다 써도 되거든요? 돈 다 써도 되니까 우리가 찾아야 될 게 정찰대 중에 애쉬랑 그 트위치 두 명이랑 그 다음에 신지드, 그 다음에 타릭 이렇게 맹독이랑 파수꾼 애들 사야 돼요.
위에서 내려야 되는 애들은 우리가 쓰고 있던 포식자 애들이 내려오는 거죠?
그쵸, 그쵸. 포식자 애들을 빼고 이제 하나씩 빼는 거죠. 차근차근. 배치가 맞냐고? 아니, 배치가 좀 <laughs> 이상하긴 해. 근데 되게 배치가 아무무?
영원히 친구하자.
오, 타릭! 이즈.
이러면 바로 바꿀 수 있겠는데?
네, 이즈 사고. 근데 아직 애쉬가 없기 때문에 타릭을 넣긴, 브라움 대신 타릭 넣읍시다. 브라움 대신. 오케이.
이러고서 워익 대신 스카너 넣으면은 수정 받는 거 아닌가?
그쵸?
브라운 팔아버리고.
근데 어차피 일성이랑 그냥 지금 스카너 파는 게 맞. 저걸 붙이면 돈 손해가 생기니까 굳이 스카너로 수정을 받을 필요가 없어서 애쉬 나올 때까지 안 받는 게 맞아요.
확인.
그리고 지금도 정찰대 한 명을 빨리 찾고 사정차를 맞춥시다. 왜냐면은 사정차를 딱 맞춰줬을 때 저 코그모 템을 정찰대 애들한테 줄 수 있거든요.
애쉬 또는 트위치한테 주라 이거죠.
그래야 네, 그쵸. 그래서 애쉬한테 좋은 템은 스태틱 같은 이런 템이 좋고, 그 다음에 트위치는 라위, 구인, 오, 여기서 돈 쓸 필요 없어요.
저 그거구나.
왜냐면, 네, 크립이니까. 신지드 사야 돼요. 네, 신지드 찾았네.
아, 맹도?
네. 이러면은 워익 대신 신지드 올리고, 워익 일단 미리 팔아놓으세요. 왜냐면 이자가 안 되니까. 워익 팔고 저 모렐로는 신지드 거예요. 아니 이걸 신지드를 뽑으려고 한번 돌린 거였고.
문도는 렉사이 대신 올라가면 되겠네.
응, 그렇게 하나씩 포식자를 손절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올려도 되지 않을까요? 맹독이 생기니까.
근데 지금 올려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 팔고
렉사이템을
reroll을 하고 트위치.
네, 트위치다.
그러면 녹턴이랑 바꿔주면 되겠네.
트위치랑 그럼 아 일단 네네네 그렇게 합시다. 그 다음에 reroll 해서 애쉬 찾아야 돼요. 신지드? Reroll? 계속 돌려요. 애쉬 찾아야 돼요. 신지드 이성? 잠깐만. 신지드한테 가인 합시다. 신지드 가인. BF랑 쇠사슬 조끼.
이거 아무무 들고 있는 거 맞아요?
아무무? 네, 쓸 수 있어요. 근데 말파를 이미 이성이니까 안 써도 돼요.
신지도 어딨어?
가인. 가인 넣어요, BF.
아무무 파는 게 팔아도 되나?
어차피 팔아도 이성 안 됩니다. 애쉬 나왔다.
이러면 바루스랑 코그모랑 바꿔주는 거네.
이러면은 자 이제 정리합시다. 애쉬. 네. 애쉬 하나 더 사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템은 애쉬 주죠? 그냥 애쉬 주죠?
덤블 조끼는 말파?
여기서 애쉬 줘요. 타릭?
파리?
말파한테 둘 다 줘도 돼요. 아니면 말파한테 둘 다 주죠. 그냥 용발이랑 그거고. 그다음 걔네를 위로 좀 올려야 돼요. 배치를. 네. 일렬로 올립시다. 오케이. <laughs> 아니요. <laughs> 배치. 아, 가엔. 아, 근데 가엔 신지드도 좋아. 둘 다 나쁘지 않아.
아, 이거 트위치 위치 실화냐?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정찰대 밑에 정찰대 배치 약간 할 때 신지드가 쟤가 다 무시하고 그냥 돌아다니니까 상대방의 챔피언들이 신지드를 타겟팅하다가 제자리에서 안 때리고 무빙을 계속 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그로 끌기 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배치를 좀 바꿉시다. 이제 찾을게 애쉬랑 트위치. 애쉬 이성? 아무무 사요. 아무무 사고 바루스 대신 킨드레드 올리면 돼요. 바루스 대신 킨드. 이 바루스를 쓰지 맙시다. 아니면은 이지를 팔고 삼지옥불 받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무, 바루스, 킨드 얘네 하면 지옥불 3명이라서 삼지옥불 돼요.
오케이.
응.
말파이트 지금 팔아버리자 그럼.
지금?
네. 말파이트가 팔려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려면.
거학이요.
거학?
거학이 낫지 않을까?
이건가?
거학? 말자 저기 말자하.
저 초록 색깔 말자.
네. 사이로 지나가다가 먹어질까봐.
아니, 구원도 넣고. 그러니까 이성이 찍히면 넣는 게
아무무다. 나이스.
맞다고?
이러면 넣어야지.
이러면 근데 말파 팔아야 돼요. 네, 말파 팔아야 돼요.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즈랑 바꿔주면은 3제곱 뿌리고 이즈 팔아버리고 이즈 팔고 reroll을 할까 렙업을 할까? 렙업을 하려면 너무 머니까 네, 안 쓰는 게 낫겠어.
이제 돈 안 써도 돼요. 참아요, 이제. 네.
그럼 거인 학살자를
째면 돼요. 그거를 그냥 애쉬한테 몰아서 줍시다. 애쉬를 빼고, 거기서. 애쉬 바람칸에서 빼고.
문도를 넣어야 되나? 이렇게?
네, 아무나 넣어도 돼요. 오케이. <laughs> 아니, 배치 되게 <laughs> 오밀조밀한.
<clears throat>
템 줘야 돼, 템. 그거 아무무 둘 다 줍시다.
뭐 어떻게
아무무 둘 다 줍시다.
거학은 얘 주고 용발이랑 아, 쉣.
네, 나머지 아무무. 이겼어요.
이거 거인의 허리띠도 아무무 넣어놓으면 돼요? 아니면 합체해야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이제 템이 더 이상 안 나오기 때문에 아무나 주면 됩니다. 그냥 돈 못 쓸 것 같은 타릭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타릭한테 허리띠 넣으면 체력 그래도 좀 올라가니까 아무무 이성이라서 무조건 돈 쓰거든요. 템도 있고. 그리고
문도하고 타릭 위치를 바꾸고.
<laughs> 이렇게 약간 너무 밀지 말고 약간 양 사이드에 제일 필요 없는 그 정찰대 두 명을 던져주는 느낌으로 주고, 그다음 맨 왼쪽에 트위치? 맨 왼쪽? 이렇게 그다음 약간 둘이 가운데 넣고, 그다음에 센터에 맨 위에 그냥 아무를 올립시다. 오케이. 신지드도 위로 올려도 돼요. 왜냐면 신지드가 어그로 끌어줘야 돼가지고. 오케이. 지금 좋네요. 싸운 것도 되게 좋아요.
너무 쉬운데?
<laughs> 아, 뭐야. 하면 커.
아, 역시 선생님이 좋으니까 이거 쉽구만 게임이.
아, 근데 진짜 정찰대가 지금 좋아가지고.
이렇게 탁 체제 변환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네, 그래서 포식자를 약간 그 다리 역할?
여기에서 우리가 좀 더 강해지려면 타릭이랑 트위치 이성을 찾는 거예요?
네.
아니면은 뭐 렙업을 하고 한 개를 뭐 더 추가하는?
타릭 이성이랑 트위치 이성을 찍는 게 제일 세지죠. 왜냐면 구렙 찍었을 때 딱히 넣어서 세질 만한 게 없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우리는 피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구렙 가서 찾아도 돼요.
아, 근데 애들이 어차피 다 죽을 각이라 그냥 돈을 쓰고 압도적으로 찍어 누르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그쵸, 그쵸. 근데 9렙을 가는 게 안정적인 게 트위치밖에 솔직히 주례가 없어요.
피바.
아직 일성이긴 한데 그냥 돈을 쓰지 말고 9렙을 가는 게, 왜냐면 두 턴만 더 째면 9렙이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안정적으로 하려면, 왜냐면 지금 밑에 보시면 확률 있잖아요. 6%밖에 안 되는데 만약에 내가 50원을 다 박았는데 타릭 이성이 뜬다는 보장이 없어서 9렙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왜냐면 지금도 충분히 세거든요.
네, 지금 되게 센 것 같아요.
네, 지금도 충분히 엄청 세요.
아머머가 이 가운데 포지션이 좋구나 이게.
네, 네. 그 궁이 전체 다 맞으려면 뭐야, 11연승이네. 아, 근데 너무 잘 뽑으시는데요?
아, 요게 연승, 이게, 아, 이 숫자가 그 연승 연패예요?
아, 네, 11연승.
아,
그 2등이 지금 무슨 덱이에요? 맹독? 정찰 포식자? 얘는 어차피 오케이.
예, 쓰레기네.
그러면은
와, 삼성이 두 개구나.
얘는 이게 아까 우리가 하던 포식자잖아요. 근데 삼성을 찍었잖아요.
네네.
근데 우린 그걸 손절하고 정찰대로 틀은 거예요. 저렇게 길에서.
아하. 이렇게 하면 신지드가 좀 제 역할을 해줄 것 같아서 오른쪽으로 치웠어요.
네, 잘했어요. 이거 보세요. 애쉬가 찌 따라가죠. 가만히 안 때리고. 보셨죠? 난 그래서 어그로도 진짜 좋아요. <laughs> 그냥 이겼다 이건. 이제 9렙 찍죠?
이제, 네.
9렙 찍은 다음에 트위치 나왔네. 트위치 사고 말파 사고 그냥 뭐 넣을 만한 거 사면서 돌리면 돼요. 신지드 타릭? 타릭 이성? 아씨 뭐야 다 나와. 리롤? 리롤? 계속 하면 돼요. 이거? 이건 신지드 2마리 씁시다. 신지드 1마리 더 올려요. 미리. 신지드 1성 1마리 더 올리면 돼요. 잠깐만, 트위치 팔았다고? 오, 과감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타릭도 앞에 넣죠?
왜요? 아, 신지드를 팔 걸 그랬나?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니, 아니요, 잘했어요.
내가 뭘 팔았어요, 근데?
트위치 왜냐면 아직 1성이니까.
아, 트위치를 팔았구나.
트위치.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아,
어차피 끝날 거라 그거 팔고 붙이는 게 맞았던 거 같아요.
오케이.
이긴 거라서.
크, 1등.
예, 나이스.
이야, 역시.
이게 정찰대입니다.
와, 역시 챌린저는 다르구만.
<laughs> 아니, 우리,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알려준 게 아니라 그냥 너무 운이 좋아.
이게 근데 <laughs> 내가 게임을 한 건지,
<laughs>
아니면 아바타였는지 잘 모르겠.
달콤한 케이크처럼. 달콤한 케이크처럼.